빠라빠빠라빠빠라빠빠. 꿈을 꾸어요. 꿈에 품에 안아요. 품에 꿈을 품어요. TV동화 행복한 세상.
눈부신 아침이 밝아오면 수천 명의 사람들 앞으로 인터넷 이메일 편지가 배달됩니다.
우리말 중에는 건들바람이라는 낱말이 있습니다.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오는 모양을 뜻하는 건들에 바람이 붙은 말이지요. 그래서 첫가을에 부는 바람을 건들바람이라고 합니다.
아침마다 우리말의 유래를 전하는 사람. 그는 경기도 농촌진흥청의 성제훈 농학박사입니다. 아름다운 우리말을 가르쳐줄 뿐만 아니라 잘못 쓰고 있는 말과 고쳐야 할 일본식 표현도 바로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른말 길잡이 역할을 해온 지 어느덧 5년입니다. 그의 한글 사랑에 불을 지핀 건 지난 2003년 봄 어느 농업 잡지에 실린 그의 글을 보고 연락을 해온 농부의 지적이었습니다.
선생님 글 중에 답이하면 도복한다는 말이 있던데 이게 무슨 뜻인가요? 아, 그거요. 벼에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 잘 쓰러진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찬 박사의 대답에 농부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쉽게 써주시지 왜 이렇게 어렵게 쓰셨대요? 아이고 참.
그는 전화를 끊고도 한참 동안을 얼떨떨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이럴 수가.
일본식 용어가 많은 농업 전문 서적으로 공부를 해온 그는 자신도 모르게 그런 표현들을 즐겨 사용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제부터라도 바르지 못한 표현들을 쓰지 않겠노라 결심했습니다.
그래, 우리말 공부를 다시 해서 농업 지식을 쉽고 편한 말로 전달하는 거야.
우리말 배움의 필요성을 느낀 그는 곧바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관련 서적 수십 권을 떼고 국립국어연구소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그는 바른 말을 차근차근 익혀갔습니다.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자 그는 동료들과 가족들에게 인터넷 이메일을 이용해 아름다운 우리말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이 아름아름 입소문을 타면서 5년이 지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그의 아침 편지를 받고 있습니다. 해외 동포들도 자녀 교육을 위해 더없이 좋은 자료라면서 감사의 편지를 보내오고 있습니다. 지난 2007년에는 한글학회에서 지정한 우리말 글 지킴이로 위촉되기도 한 성제훈 박사. 한자어에 묻히고 외국어에 밀리고 인터넷 문화 활성화에 따른 언어 파괴 현상이 심해지고 점점 우리말이 설 자리를 잃어가는 요즘, 그가 보내는 한 통의 편지는 한글의 가치를 널리 알려주는 희망의 파수꾼입니다.